안녕하세요. 오늘 강의할 내용은 토지 별도 등기에 대한 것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공인중개사로부터 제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중개사고로 이어질 뻔한 거를 제가 상담을 해서 잘 풀렸던 상담 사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니까 마음을 단단히 잡기 바랍니다. 아울러 전국의 공인중개사분들도 반드시 필히 시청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왜 그런고 하니 공인중개사 시험이 너무 허접해요. 요즘에 법무사 시험에서 꽤 어려운 부분, 그 시험 중에 하나가 부동산 등기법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등기부 등본을 보고 표제부, 갑구, 을구가 뭔지 이 정도만 알고 공인중개사는 시험을 보고 들어가요. 그런데 등기법에는 엄청난 깊이 들어가면은 한없이 어렵습니다. 자, 토지 별도 등기에 대한 그 제가 상담을 받았으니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만 여쭤볼게요. 토지 별도 등기가 뭐죠? 우선 이것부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집합 건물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등기는 이원체제입니다. 건물과 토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단독 건물 같은 경우는 반드시 건물 등기부 따로, 토지 등기부 따로 있는 거예요. 그걸 이원화 시켰어요. 그런데 집합건물, 아파트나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전부 일원화 시켰어요. 어떻게? 건물 등기부에 토지를 거기다가 전부 일원화 시켜놨단 말이에요. 합해놨어. 간단히 말하면. 그걸 대지권 등기라 그래요. 조금 어려워도 조금 있으면 쉽게 설명할 테니까. 그래서 집합 건물은 건물 등기부만 뜯어내, 뜯으면 돼요. 그러면 거기에 토지에 관한 사항이 표제부에 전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가장 많은 아파트를 그 등기부 등본을 띄면은 표제부, 갑구, 을구가 있어요. 표제부에는 그 건물에 대한 얼굴이라고 보면 돼요. 그 전유, 전유 부분이란 거는 뭐냐면은 삼백이 호, 사백이 호, 오백이 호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 전유 부분에 대한 거. 두 번째, 대지권에 대한 거 나와요. 대지권. 토지에 대한 거 나와요. 토지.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토지 지분이 얼마인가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집합 건물에는 토지 등기부가 있다 없다? 없어요. 자, 원칙입니다. 잠깐만요.
그런데 만약에 이 대지권 등기를 하기 전에 토지에 가압류가 있다든가 근저당이 있다든가 지상권이나 지역권이 설정되었을 때, 쉽게 말하면 어떤 집합건물이 완공되기 전에는 그 전에는 토지도 있고 건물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거기 아파트가 들어섬으로써 토지 건물을 합쳐서 하나 건물 등기부만 완성된 거죠. 그러니까 이해 갔죠? 그런데 그 전에 토지에 만약에 근저당이 있다든가 가압류가 있다든가 지상권, 지역권이 있었을 때는 집합건물 표제부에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표시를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 집합건물에는 토지 등기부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선 여기 이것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흔히 말하는 표제부는 그, 그, 어, 저 등기부에 대한 설명이에요. 얼굴, 얼굴. 그리고 갑구는 소유권, 을구는 소유권 외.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근저당이 있냐, 뭐 감, 가압류는 아닙니다. 어, 근저당에 관한 거가 전부 들어가 있는 거, 소유권 외니까. 간단히 말씀드려서 표제부에 토지 별도 등기가 아, 기재가 된단 말이에요. 토지 등기부가 따로 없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어요? 집합건물 등기부, 아파트 등기부를 건물 등기부 하나밖에 없는데 딱 뜯었는데 표제부에 토지 별도 등기 있음 이렇게 했을 때는 아, 뜨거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집합건물이 되기 전에 그 전 토지에가 뭔가 잡혀 있구나. 틀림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건물에 대한, 그 토지에 대한 토지 등기부를 다, 다시 뜯어봐야 됩니다. 안 뜯어보면 매도 매수 경매할 때 굉장히 크게, 그냥 굉장히 아닙니다. 큰 낭패를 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설명을 해서 그걸 잘 해결을 했는데, 이것도 모르는 공인중개사가 많다 적다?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한 거는 공인중개사 시험도 훨씬 더 어려워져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주관식도 있어야 되고, 등기부, 어, 부동산 등기법도 훨씬 심화돼서 감옥이 없잖아요, 자체가. 그래서 어, 시험에 추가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야 부동산 사고가 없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어렵지 않죠? 간단히 설명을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또 쉽게 설명해야 아, 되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등기법 체제는 토지 건물 이원화다. 그런데 빌라나 아파트는 하나의 등기부 등본으로 토지 등기부를 없애고 대지권 등기를 건물에다가 포함시켜 놨다. 그래서 아파트 표제부를 보게 되면 거기에 전유 부분에 대한 게 나오고 대지권에 대한 게 나온다. 그래서 만약에 그 대지권 토지에가 원래 토지에 근저당이 있다든가 했을 때는 그 밑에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안 나타났으니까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을 그렇게 표시해 주는 게 원칙이다. 그러면 되돌아가서 토지 등기부를 뜯어봐서 어떤 제한사항이 있는지 그걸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사고로 이어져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잘 알지만 이제 표제부 갖고 울고는 너무 쉽고, 어, 토지 별도 등기 있다 그러면 반드시 그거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거기에 대부분의 근저당이든 뭐 가압류, 가처분, 지상권, 지역권, 어, 여기 깊이 들어가면 또 그러니까. 그래서 옆으로 좀 더 심화학습 빠질까요? 토지 건물 이원화가 됐기 때문에 법정지상권, 지상권이 있는 거예요. 남이 토지에다가 건물을 짓게 되면 그를 지상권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지상권. 지상에 건물이 있는 거에다가 남의 토지에다가 지료를 내게 되는 거죠. 지료. 땅, 땅에 대한 그거. 그래서 토지 건물이 일원화되게 되면은 지상권이라는 개념은 없어져요. 근데 이원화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일원화시키면서, 그래서 부동산 등기법에는 이 대지권 등기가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요. 이거 말도 못하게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원화시켰어요. 이렇게 쉽게 설명하지만, 그래서 어, 집합건물을 뜯을 때 항상 여러분들이 어, 토지 별도 등기 있다 그러면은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경매할 때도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얼마 전에 또 그것도 약간의 수임료를 받고 처리해 준 부분이 있는데, 현재 빌라 같은 경우에도 대지권 등기가 안 돼 있는 빌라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 토지 그 표제부에 어 소유권하고 그게 다 나와 있는데 그, 그 전용, 전유 면적이나, 근데 대지권이 없어요. 그 토지권, 토지 등기부에 뜯어보면은 거기에는 그 땅 지분이 나와 있긴 해요. 근데 이걸 일체화시키지 않는 게 너무 많아요. 등기소에 가면 어, 굉장히 그거는 어, 쉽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어, 어, 일반적으로 저희들이나 그다음에 법무사한테 맡기게 되면 한 삼십만 원 안팎은 받는, 어, 이렇게 하고 처리하는데, 그렇게 해놔야 됩니다. 붙여놔야 돼요. 왜? 다세대, 그 다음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원화 시키려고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런데 등기 미비상 그대로 놔둔 거죠. 놔둬도 소유권에는 영향은 없어요. 그러나 합쳐놔야 완벽한 소유권이 되는 것이에요. 자, 오늘은 토지 별도 등기에 대해서 간략히 깊이 들어가면 한이 없으니까 설명해 봤습니다. 어렵지 않죠? 감사합니다.